고물상 앞에 고물 팔러 왔습니다. 장마 기간에는 이제 일도 좀 못하고 고물을 별로 못 주었습니다. 그래서 며칠 바짝 주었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새로운 거 이제 알루미늄 캔을 알루미늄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해서 알루미늄 캔을 좀 주셨고요. 예, 그동안 주지 않았는데 부피가 커가지고 이 부피가 많습니다. 이렇게 무게는 별로 안 나가는데 이와같이 알루미늄 캔 좀 줬고요. 밑에는 이제 비철, 예, 주방기구 비철 이렇게 좋았는데 부피만 컸지 이거 가격이 많이 안 올 것 같습니다. 일단 얼마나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알캔 옷이 얼마입니까? 키로에? 예? 알루미늄 캔 키로에 얼마입니까?
자, 요 알게. 이거 뭐.
사장님, 알캔 옷이 얼마예요? 예? 얼마예요? 700원. 아씨, 알캔 안 주셔야 되겠다. 알캔 너무 헐다.
자, 이거 봤어요.
잡선. 그 다음에 요거. 비철, 저, 양은, 전부 다 양은. 비철 전부 다 양은. 같이 올립시다, 올립시다. 또 올립시다, 이거. 안 붙어, 안 붙어. 요거 하나만, 요건가, 요거 뭐 하나 붙어, 요거. 요거 하나 붙어. 가만있어. 근데 한번 물어봅시다. 사장님 붙는 거 있잖아요. 밑에 붙는 거. 무조건 고치래라, 이거는.
이건 빼고
요거 하나 빼고.
이건 다 빼야 돼.
아, 요거 하나만 안 붙는다. 붙고.
아니 그리고 일반 밥그릇 냄비 다 고철로 취급.
예.
스댄 못 열어.
밥그릇은 뭐야?
아니 저런 거 전부 다 못 엮는다고.
진짜 안 붙어도 스텐이 아니고 고철로 친다 했나.
고철이라고.
아, 고철로 친다. 뭐, 알아야지, 이제. 좀 배워야지. 이제, 고물은 좀 배워야 된다.
혼자서 키로수 못 갖고요. 자.
예, 아, 됐어.
14.6에서 박스 무게 올리고 있어. 미안.
와, 1.6.
사장님, 그러고 이제 선풍기 모터 있잖아요. 선풍기 모터 그거는 안에 거 빼오면 얼마 줍니까?
안에 들어오면 7,000원.
아니,
아니, 안에 그 구리만 빼다 오면 7,000원, 구리 7,000원.
그 구리 못 빼겠던데, 그러면 그 모터 달린 상태에서 가져오면 얼마래?
그래서 300원.
그러면 고철이네, 그죠? 예. 고맙습니다. 와, 진짜 안에 정신없네요. 정신없어. 고물상 오늘 뭐 월요일 오니까 정신없네. 자, 오늘 번 금액은 24,100원입니다. 그 알루미늄 캔은 지금 키로에 700원. 예, 생각보다 지금 가격이 안 오르고 부피만 컸지 지금 고생만 실컷하고 지금 저거 부피 줄이려고 지금 하나하나 다리로 이렇게 밟아가지고 지금 납작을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부피만 컸지 돈은 실제로 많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뭐 알루미늄 캔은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시간 되면은 뭐 또 가격이 좀 오르면은 주울란 건 몰라도 지금 현재로서는 예, 너무 힘이 들고 부피만 많이 차지하고 지금 돈이 안 됩니다, 일단. 예, 오늘도 24,100원 벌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